비트코인이 어저께 심상치 않은 흐름을 한번 보여줬죠. 급락의 어, 코스를 밟아가는 듯 하더니 강한 거래량으로 누군가에 의해서 강하게 들어 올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의미 있는 거래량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상 안, 안 올려놓는 거 보니까 역시나 주봉의 영향을 받아 여기서도 돌파 마감하고 나서 이런 그림을 그리고 밑으로 빠졌다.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도 주봉상 이렇게 마감이 돼버렸기 때문에 이 하락의 기운을 상쇄하기 위해서는 바로 V자 반등은 어렵다. 이런 식으로 최소한 이 존에서 놀면서 횡보를 한 달 정도는 하지 않을까. 조금 더 갱신할 수도 있겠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갱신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좀 갱신을 하더라도 꼬리만 달고 올라와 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런 위치에서 거래량이 터졌다는 거는 누군가는 날아간다고 던졌고 그거를 강하게 받아 먹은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자리죠. 이 자리는 상승이 시작된 자리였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가기보다는 한 번 더 이렇게 짚고 다시 올라와서 뚫었으면 뚫었지, 여기서 이미 브레이크를 잡아버렸기 때문에 바로 뚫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한번 이렇게 와서 돌파해주면은 어, 시장이 다시 좀 좋아지는 그림으로 갈 수 있겠고, 여기서 돌파 못해주고 짚고 다시 빠진다 그러면은 밑으로 더 깨버릴 수 있는데, 그래서 여기서 버텨주면 버텨질수록 우리 매수하는 코린이들한테는 오히려 좋은 현상이 될 수 있다. 시간으로 뚫어버릴 수도 있고, 뭐 여기서 하락을 급락을 멈추게 된다면은 위든 아래든 이제 살짝 박스형을 그리면서 뚫을 수 있겠다. 그러면 일단 급락 추세는 이제는 돌파가 될 수 있다. 우리가 앞전에 좀 공격적으로 봤다면 요런 라인이 급락 추세였는데 급락 추세 돌파했다고 봤는데 돌파하고 나서도 그 추세선 따라 계속 따라가죠. 그러다 여기서 또다시 멈추고 한 번 더 이제 추세 라인을 갱신하면은 더 완만해지죠. 여기서 또 멈췄다가 한 번 더 이렇게 돌파만 해준다면 급락 추세는 더욱더 완만하게 된다. 여기서 요거 뚫었고 요거마저 뚫게 되면 이제는 여기서는 박스형 횡보를 기대할 수 있겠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삼 분 투자 박스대기 매매법으로 또 계좌 불리기 해볼 수 있겠죠. 매일매일 비트코인에 대한 시나리오를 짜보고 그 시나리오 안에서 움직인다는 것은 참으로 재밌는 일이죠. 어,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린 자리가 대략 요 삼만 구천육백 라인인데, 요 라인을 몸통으로 안 깨야지 좋다, 안 깨길 바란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저께 비트코인 저점은 삼만 구천육백오십이었습니다. 거기서 반등이 나왔다. 이 자리가 의미가 없다라고 판단된다면 이제 줄줄줄 흐르겠죠. 그게 최악의 흐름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자리까지 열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틀 어, 양봉이 나왔고 어제마저도 꼬리를 꽉 채운 양봉 같은 음봉 도지가 나온 상태입니다. 오일선으로 봤을 때는 일봉상 시가가 안착됐어요. 자, 여기서 오늘 양봉 나온다면 이제 이평선에 안착하려는 의지가 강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제 어, 모르겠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얼마든지 또 겁을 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확실하지는 않은데 일단은 상승의 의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일봉상 이평선에 안착한다는 것은 오늘이 아니더라도 양봉으로 이제 좀 올라타지 싶은데 오일선은 주봉상 꼬리도 이쁘게 만들었고 일봉상으로 봐도 사만 오천 부근까지는 반등이 한번 나올 것으로 보이는 자리예요. 네, 우리나라 비트 흐름이 그렇게 좋은 자리가 아니네. 이렇다는 것은 우리나라 장세가 약세라는 거는 우리나라 현물 매매하기 쉬운 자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최소한 매물대 위로 올라와줘야 우리 알트들도 힘을 받을 텐데 힘을 받을 만한 구간이 아니에요. 아직 이더리움도 아직 삼백오십만 원대까지는 빠질 자리가 좀 더 있고요. 우리나라 기준으로 봤을 때 비트와 이더는 아직도 하락 진행 중이다. 상승의 기미가 아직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매수만 가능한 시장이에요. 매수만 가능한 시장이고 이 바이낸스 기준으로 보면은 매수도 되고 쇼도, 롱도 치고 숏도 치고 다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런데 바이낸스 차트가 더 강하죠. 바이낸스보다 이렇게 약한 흐름 보일, 보일 때가 대부분이 바닥 시그널이었어. 언제였냐? 역프 낄 때. 그러다가 이제 바이낸스보다 강해지는 흐름 보이기 시작하면은 그게 돈이 들어오는 증거죠. 일단 초보자분들은 어, 지금 흐름으로 볼 때는 비트코인이 한 사만 구천 정도 안착하고 나서 그때부터 진입해도 충분하다는 생각입니다. 먼저 밑에 꼬리부터 잡으려고 하기보다 어, 추세 확인되고 나서 안전한 자리에서 뭔가 이제 우상향의 그림을 그려주는 그런 그림 자리에서 진입하는 게 가장 좋아 보입니다. 지금은 정말 공격수들 위주 고수들의 영역이기 때문에 쉽게 접근했다가 또 쉽게 털릴 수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일단 초보자분들은 제가 추세 바뀌었습니다 라는 사인 드릴 때까지는 좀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공격수들은 단기 흐름만 보고도 또 포지션 구축했다가도 또 털리면 또 손절했다가 또 올라오면 다시 포지션 구축하고 반복해야 돼요. 지금 이 자리에서는. 왜냐면 우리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락도 나올 수 있는 거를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은 안 좋은 점은 시드가 녹을 수도 있어요. 여기서 위아래로 박스로 움직일 수도 있으니까 아직까지, 예, 아직은 상승이다라고 볼 수 없습니다. 여기서 상승이 나와도 맞고 자치, 예, 재차 다시 빠졌다가도 요런 자리 다시 지키고 올라와주면서 턴하는 그림을 보이면서 요런 패턴을 돌파해 줄 때, 요때부터가 본격적으로 진입할 수 있는 자리다. 그러면 우리가 조금만 기다리면은 어, 정말 좋은 자리 잡아볼 수 있겠죠. 지금 딱히 가슴을 뛰게 할 만한 애가 없어요 지금. 물론 있긴 있지만 타점이 없어요. 타점. 뭔가 타점을 만들어서 잡기에는 손절이 크고 어거지가 되기 때문에 손절이 좀 작고 수익은 큰 자리를 찾아 내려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네, 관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예, 방송 수고 많이 하셨고 어, 내일 방송에서 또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분투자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저의 노하우와 영상을 더욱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